옛날 옛적에 작은 마을에 모두가 빨간 모자라고 부르는 귀여운 소녀가 살았어요. 할머니는 소녀를 몹시 사랑해서 예쁜 빨간 모자를 만들어 주셨지요. 소녀는 언제나 그 모자를 쓰고 다녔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녀를 빨간 모자라고 불렀지요. 어느 날 빨간 모자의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누워 계셨어요. 빨간 모자의 엄마는 딸에게 맛있는 과일과 갓 구운 빵이 담긴 바구니를 건네주며 숲속에 있는 할머니 집에 다녀와 달라고 했지요. 엄마는 당부했어요. 길에서 한눈 팔지 말고 조심히 다녀오렴. 빨간 모자는 네 하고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그리고 엄마를 꼭 안아드린 뒤 바구니를 들고 숲길로 떠났지요. 엄마는 걱정되는 마음으로 창가에서 딸을 배웅했어요. 숲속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새들이 즐겁게 노래하고 있었어요. 빨간 모자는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기분 좋게 걸었답니다. 풀숲에는 알록달록 나비들이 날아다니고 다람쥐 한 마리가 나뭇가지 위에서 빨간 모자를 바라보았어요. 빨간 모자는 혼자 숲길을 걸어도 전혀 무섭지 않았지요. 그런데 숲길 한가운데에서 커다란 회색 늑대 한 마리가 갑자기 나타났어요. 늑대가 다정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어디 가니, 꼬마야? 빨간 모자는 늑대가 나쁜 동물인지도 모르고 밝게 대답했어요. 할머니 댁에 가요. 배가 고픈 늑대는 빨간 모자와 할머니까지 잡아먹을 나쁜 생각을 했지요. 늑대는 빨간 모자가 길에서 늦어지도록 꾀를 부렸어요. 마침 길가 풀숲에 예쁜 꽃들이 피어 있었지요. 빨간 모자는 할머니께 꽃을 가져다 드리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하며 한 송이, 두 송이 꽃을 꺾어 모았어요. 빨간 모자가 꽃을 모으느라 길에서 늦어지는 사이에 늑대는 지름길로 달려가 빨간 모자보다 먼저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그 시각 할머니는 침대에 누워 손녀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셨지요. 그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요. 할머니는 드디어 빨간 모자가 온 줄 알고 반가운 마음으로 문을 열었어요. 그러나 문 앞에 서 있는 것은 빨간 모자가 아니라 커다란 늑대였지요.
눈앞에 늑대를 본 할머니는 너무 놀라 소리도 못 냈어요. 그리고 늑대는 순식간에 할머니를 옷장에 가두어 버렸어요. 잠시 후 빨간 모자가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문이 살짝 열려 있었지만 집 안은 아주 조용했지요. 할머니가 문 앞에 나오지 않으셔서 빨간 모자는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침대에 누워 계신 할머니를 보고 잠시 안심했지요. 바로 그때 늑대가 할머니 목소리를 흉내내며 낮게 말했어요. 이리 가까이 오렴, 아가야. 빨간 모자는 할머니가 부르시는 줄 알고 천천히 다가갔어요. 그런데 가까이서 보니 할머니의 귀와 이빨이 평소보다 훨씬 큰 것 같았어요. 빨간 모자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늑대는 감기에 걸려서 그렇다고 거짓말하며 빨간 모자를 안심시키려 했지요. 바로 그 순간 늑대가 벌떡 일어나 빨간 모자를 덮치려고 했어요. 깜짝 놀란 빨간 모자는 크게 소리쳤어요. 마침 근처에서 나무를 하던 나무꾼 아저씨가 그 소리를 듣고 서둘러 뛰어왔지요. 용감한 나무꾼은 늑대 앞을 가로막으며 도끼를 높이 들었어요. 늑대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 창문 밖으로 달아났답니다. 겁을 먹은 늑대는 그 뒤로 다시는 마을 근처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나무꾼은 옷장 안에 계신 할머니를 꺼내 주었어요. 할머니와 빨간 모자는 용감한 나무꾼 아저씨에게 여러 번 고맙다고 인사했어요. 빨간 모자는 다친 곳 없이 무사한 할머니를 보고 눈물이 글썽였지요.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았어요. 이제야 빨간 모자는 바구니에 담아온 과일과 빵을 할머니께 드릴 수 있었어요. 할머니는 손녀가 가져온 음식을 맛있게 드시고 금방 기운이 나셨지요. 할머니는 손녀의 얼굴을 다정히 쓰다듬으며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우리 손녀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구나. 그날 이후 빨간 모자는 엄마의 당부를 잊지 않고 숲길에서 항상 조심했어요. 그리고 빨간 모자와 할머니는 그 뒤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냈답니다.